몸과 마음을 다 바쳐 조폭 두목과 사랑에 빠졌던 여배우 김정민의 비극적 로맨스. 김정민은 한때 대한민국 연예계를 흔들었던 스타였으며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와 우아한 이미지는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인생에 예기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며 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바로 한때 그녀가 사랑에 빠졌던 남자, 커피 프랜차이즈 대표이자 폭력 조직의 두목으로 알려진 손태영과의 이야기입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김정민과 손태영의 관계와 그로 인한 파란만장한 인생을 조명해보겠습니다. 김정민이 손태영과 처음 만난 것은 그녀가 한창 연예계에서 활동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녀의 친한 지인이 주선한 모임에서 손태영을 소개받게 되었고 두 사람은 그 자리에서 처음 눈을 마주쳤습니다. 손태영은 김정민을 첫눈에 반했고 곧바로 그녀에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김정민이 연예계 스타라는 점을 알고 있었지만 그녀의 순수한 매력에 끌려 더 깊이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손태영은 평소 냉철하고 강인한 인물로 알려져 있었지만 김정민 앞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김정민에게 다정하게 대해주었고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을 세심히 챙기는 모습으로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정민 역시 그의 다정한 모습에 끌려들 사이의 거리를 좁혀갔고 그렇게 두 사람의 관계는 깊어져갔습니다. 김정민은 손태영을 사랑하면서 연예계 활동에 제약을 받기도 했습니다. 손태영과의 만남으로 인해 여러 스캔들이 언론에 노출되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 그녀의 이미지는 손상되었습니다. 하지만 김정민은 손태영과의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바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손태영의 사업에 관여하고 그의 곁에서 그를 지지하며 자신의 재산을 모두 헌신할 각오를 다졌습니다. 손태영은 김정민에게 오피스텔과 고가의 선물들을 아낌없이 제공하며 그녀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그는 자신만의 세상에서 그녀를 통제하려 했고 이를 감수하고 그의 곁에 있는 것을 선택한 김정민은 대중과 팬들의 실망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김정민과 손태영의 관계는 언론의 주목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김정민이 조폭과의 관계를 맺고 있다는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고 대중은 그녀를 비판하는 여론이 강해졌습니다. 대중은 김정민이 연예계에서 쌓아온 명성을 스스로 훼손했다고 느꼈으며 그녀의 선택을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언론은 김정민과 손태영의 사생활을 노골적으로 폭로하기 시작했고 두 사람의 비밀스러운 만남을 공개적으로 다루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김정민은 이를 견디며 언론에 대응하지 않으려 했으나 이미 그녀의 이미지는 큰 타격을 입은 상태였습니다. 팬들과 대중의 신뢰를 잃은 김정민은 점차 연예계 활동을 중단하게 되었고 그녀의 경력은 사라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김정민은 손태영과의 관계를 계속 이어가려 했지만 그로 인해 겪게 된 갈등은 점차 그녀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손태영은 김정민에게 경제적 지원을 아끼지 않았지만 그녀가 독립적인 연예계 활동을 이어가는 것에는 불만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그의 범죄적 배경과 폭력성은 그녀의 일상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고 그녀는 점점 더 큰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손태영이 결국 법적 문제로 인해 구속되면서 김정민은 그의 곁을 떠나야 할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모든 일정을 포기하고 그의 법적 문제를 해결하려 했지만 범죄 혐의가 명백해 더 이상 그를 돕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대중 앞에 나타나 자신이 그와 맺었던 관계에 대해 사과하며 조용히 그의 곁을 떠났습니다. 김정민은 손태영과의 사랑으로 인해 많은 것을 잃었습니다. 그녀는 긴 공백기를 거친 후 연예계에 복귀하기 위해 다시 한번 용기를 내게 됩니다. 그녀는 과거의 선택을 후회하며 대중에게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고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다고 밝힌 그녀는 이제는 신중하게 선택을 하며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걷고자 노력했습니다. 복귀 후에도 김정민의 이미지 회복은 쉽지 않았습니다. 대중은 여전히 그녀를 차갑게 바라보았고 그녀의 연기 활동을 반대하는 여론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김정민은 포기하지 않았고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노력하며 연기력을 쌓아갔습니다. 팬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갔으며 과거의 실수를 통해 인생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되었습니다. 김정민과 손태영의 사랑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닌 사랑과 범죄의 경계를 넘나드는 현실 속의 비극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쳐 사랑을 지키고자 했지만 그 사랑의 대가는 예상보다 크고 아팠습니다. 이번 사건은 대중에게도 큰 교훈을 남겼으며 연예인들의 사생활이 얼마나 대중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김정민은 이번 사건을 통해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고 과거의 아픔을 딛고 성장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대중에게 사랑의 의미와 책임감을 되새기게 하며 또한 진정한 사랑의 대가가 얼마나 큰지 깨닫게 합니다.